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저께 15일이면 국토부 실거래가 지수가 발표되는 날인데 오늘 다운받았어요. 근데 뉴스에도 나왔듯이 3개월 연속 하락. 작년 10월이 상투인 거 제 방송을 보셨던 분은 11월, 12월부터 계속 이제 확정됐다. 그전에는 뭐 8월이 상투일 수도 있고 9월이 상투일 수도 있었는데 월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지수가 올랐거든요. 왜냐면 고가에 거래된 거를 나중에 신고했단 말이에요. 근데 10월 이후로는 어떤 현상이냐면, 왜 이게 나왔나 모르겠네. 네. <coughs> 네. 하락장에는 고가를 먼저 신고하고 저가를 나중에 신고해요. 정반대야. 그래서 조금 그 타임 이게 약간 mismatching이랄까? 그런데 어쨌든 뭐 그거를 10월이 상투인 거를 11월이 알든 12월이 알든 빨리 알 수 있는 게 좋잖아요. 근데 KB는 아직도 1월도 상승이래. 그 다음에 부동산원은 1월은 보합이래. 호가시세 얘기하는 거, 호가시세. 근데 정확한 건 뭐예요? 국토부 실거래가죠? 전수조사한 거. 아메리카노 커피. 네. 자, 오늘 뉴스 나온 것과 데이터 업데이트한 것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급매물만 팔린다. 국토부 실거래가 지수 3개월 연속 하락. 원래 제목에는요 2개월 연속 하락이에요. 근데 국토부에서 잠정치를 발표하거든요. 12월까지는 확정치니까 11월, 12월 하락한 게 맞아요. 근데 가로치고 잠정치 1월은 몇 프로 하락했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10월, 그러니까 11월, 12월, 1월 오면서 보면 뭐냐면요. 전에 상승할 때는 국토부 잠정치보다도 더 오르거나 국토부 잠정치가 마이너스였어도 플러스로 나오거나 이랬어요. 확정치가. 근데 12월 건 어땠냐면요. 국토부 잠정치보다 더 빠졌어요. 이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국토부는 절반 신고된 것만 갖고 잠정치를 발표하잖아요. 1월치는 2월 말이 돼야지 다 취합이 되죠. 그런데 1월 달까지 신고된 것만 가지고 한 달치만 가지고 원래 두 달 동안 취합할 거 아니에요. 한 달 앞부분 한 달치만 가지고 분석을 해갖고 지수를 만들었는데 잠정치가 뭐 예를 들어서 0.3이든 0.5도 마이너스라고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후반부에 가면 하락 신고된 게 더 많이 나와. 부동산 사장님들이 늦게 신고하는 거예요. 하락한 거를. 왜? 매수자가 안 붙을까 봐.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떤 데이터나 뉴스나 부동산 사장님한테 안 속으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상승장에서 지금 한 7, 8년 동안 상승장이었잖아요. 8년 넘게. 그때는 막 아파트 집주인들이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막 욕을 했어. 왜? 우리 아파트 실거래가 분명히 됐는데 왜 빨리 신고 안 하냐 이거예요. 빨리 신고해갖고 빨리 반영이 돼야지 우리 아파트가 더 오른다 이거예요. 근데 부동산 사장님 입장에서는 하락한 걸 먼저 신고하고 상승한 거는 최대한 늦게 한 거예요. 왜? 신고가를 신고해 빨리 해버리면 집주인들이 집을 내놨다가 걷어들이거나 내놔도 그 가격을 올려버린다. 그러니까는 그 가격 보러 와 급하게 뛰어온 사람한테 아이고 5,000원 올렸는데 그럼 거래가 안 돼. 그럼 수수료 못 받아. 자, 근데 이제 이번에는 하락으로 돌아섰다고 칩시다. 부동산 사장님 입장에서는요, 자기네 동네 아파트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그건 둘째 문제예요. 계약이 돼갖고 내가 수수료를 벌어야지 월세 내고 사무장 월급 주고 나도 가서 애들 학비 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거래가 안 되면 큰일 나는 거잖아. 근데 하락한 거를, 그러니까 하락할 때는요, 그러니까 상승할 때는 집주인들이 집을 안 내놔갖고 난리고, 하락할 때는 매수자가 살려고 안 해서 문제야. 그러면 근데 하락한 게 자꾸 신고가 돼버리면 매수하려던 사람도 좀 더, 어이구, 또 떨어졌어? 나중에 한 달 좀 기다려볼까? 여보, 우리 한 달만 기다려봅시다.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상승한 거를 먼저 신고하고 하락한 거는 최대한 늦게 신고해요. 그래야지 매수자가 붙으니까. 요걸 잘 아신 다음에 이 자료를 보세요. 자, 근데 이거를 기자들이나 이런 이렇게 웬만한 전문가들도 잘 모르더라고. 이제 저는 매일 실거래가를 다운받아서 하다 보니까 상승할 때는 지수가 월말로 가면 갈수록 올라. 근데 최근에는요, 월초에는 별로 안 하락했는데 월말로 가면 갈수록 하락폭이 더 깊어져. 이게 국토부 실거래가의 잠정치에서도 똑같이 나타난다니까. 12월 달께 0.3인가 밖에 마이너스가 아니었었어. 근데 오늘 보니까 0.9 마이너스야. 2배 이상 마이너스 났다니까. 그리고 지금 또 1월치, 그러니까 1월치 잠정치를 가로치고 나왔거든요. 엑셀 다운받아보면 빨간색으로 가로치고 나와 있어요. 기사에도 있어요. 근데 조금 하락이야. 오히려 낙폭이 축소된다고 나와. 그런데 실제로 신고 확정치가 딱 나오면은 더 하락해 있을 거예요. 그게 제가 지금까지 화면도 안 바꾸고 계속해서 떠든 게 그 이야기입니다. 자, 기사 두 개입니다. 일단 하락폭 더 커졌다. 분명히 잠정치는 덜 하락이었거든요. 근데 확정치가 나오고 나서 보니까 12월 거를 다 취합해 보니까 하락폭이 더 커진 거예요. 보세요. 12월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0.95% 하락. 이거 분명히 0.36인가 그랬었어. 저도 놀랬다니까요. 0.36이면 야 이거 잘못하면 이거 플러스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걱정도 했었다니까. 근데 하락폭이 2배 이상 커진 거예요. 근데 그 공식적인 거는 잠정치는 아직 하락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잠정치도 포함했어요. 그래갖고 3개월 하락이라고 한 거고, 신문에는 2월까지, 아니 12월까지만, 11월, 12월 두 달 연속 하락이에요. 낙폭이 커지고 있어요. 한국부동산원 작년 12월 실거래가 지수 변동률 지난해 11월에 이어 2개월 연속 하락한 수치. 서울 5개 권역 모두 하락. 지난 <coughs> 11월 달에는 상승한 구도 있었거든요. 서부권이 플러스였었어. 서부권이 혼자 플러스더라고 11월이. 그러더니 12월 달에 폭락을 해버렸네. 3.9% 하락이면 엄청 큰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물가까지 감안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방향성을 짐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상승한 것보다 좀 덜 상승하거나 실제 하락한 것보다 예를 들어서 3.9% 하락이잖아요. 근데 제 엑셀에는 아마 이렇게 되면은 뭐 4.2% 이렇게 하락으로 나올 거예요. 뭐 큰 차이는 아닌데 방향성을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다 실거래가 지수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이번에는 기사를 좀 더 자세히 읽을게요. 자, 연합뉴스입니다. 급매물만 팔린다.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 2개월 연속 하락. 제가 여기다가 3으로 바꾼 거예요. 저는 잠정치까지 1월도 하락한 걸 본 거예요. 실제로 제 엑셀 데이터에는요, 1월 달에 되게 많이 빠진 거로 나와요. 근데 국토부에는 반만 가지고 하니까. 지난해 12월 기준 전국 낙폭 확대. 보세요. 다 낙폭 확대라잖아. 이런 걸 힌지 현상 그랬죠? 91년도에도 똑같은 현상이 있었다니까. 점점 점점 낙폭이 커지는 거야. 근데 버블 세븐 때는요, 점점 점점 커진 게 아니라 초기부터 깨졌어. 초장부터 하락폭이 컸다고요. 버블 세븐 때는. 그러니까 2007년도랑 지금이랑은 좀 달라요. 91년도 4월달 5월달 그때 이후랑 좀 비슷해요. 수도권 낙폭이 11년 7개월 만에 최대래요. 낙폭이 되게 큰 거예요 지금. 대출 규제라 금리 인상 여파, 시세보다 싼 것만 거래. 당연하죠 지금. 제가 매일 실거래가에서 뭐 소나기처럼 떨어진 아파트 할 때 보면은 5% 10%, 10%가 기본이야 요즘에는. 그러니까 최고가에 대비해서. 자, 계속 기사 읽어볼게요. 자, 볼게요. 15일 한국부동산원이 공개한 12월 전국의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는 전월 대비 0.91% 하락했다. 이거 되게 많이 빠진 거예요. 11월에 이어 두 달 연속 하락한 것이자 2012년 12월이면요. 이거 박근혜 대통령 당선될 때 아니에요. 그때가 12월 31일이 바닥이거든요. 제일 저점. 그때가 제일 많이 빠졌을 때야. 그때가 1.05%. 그 이후로 이번 상승장 그러니까 8년 9개월 동안 한 번도 이 정도 떨어진 적이 없었어요. 이후 9년 만에 가장 큰 폭 떨어진 거예요. 이게 심상치가 않다니까. 지금 어저께도 유튜버들 제목만 쭉 보니까 박병찬도 있고 그 다음에 누구냐 뭐 하여튼 그 업자들 있잖아요. 강의하고 전화 뭐 상담해주고 이거 이런 사람들 보면 아직도 막 상승이라고 그러고 계속 그러는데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러지? 일본이 잃어버린 20년 할 때 거의 어저께도 댓글도 봤어요. 그 실제로 그 일본인 그 장인 장모 두신 분이 그 일본 버블 붕괴할 때 생각하면은 한 2, 3년까지도 곧 회복할 거다 계속 그렇게 떠들었대요. 그때 유튜버들이, 일본 유튜버들이 91년도에 그랬대요. 특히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의 실거래가 지수가 11월보다 1.36% 하락해 2010년 5월 이후 11년 7개월 만에 최대 낙폭이에요. 여러분들 보셨죠? 뭐 인덕원, 대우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용인도 빠지기 시작하고 뭐 빠지는데 되게 많아요 지금. 낙폭이 되게 크죠? 그러니까 엘리엇보다 더 큰, 자, 이거 차이점. 엘리엇은 시가총액 상위 100개를 가지고 지수를 만들어요. 또는 400개를 갖고 만들어요. 그러니까 스타 지수는 100개, 그 다음에 메이저 지수는 400개. 근데 엘리엇보다 얘는 더 빠져. 왜? 엘리엇은 똘똘한 놈들만 하거든. 오늘 같은 경우 막 압구정 신현대 1, 2차 그거 20억 올랐잖아요. 20억. 14억 올랐나? 하여튼. 그런데 국토부의 입장에서는요, 뭐 70세대인 나홀로 아파트, 130세대인 아파트, 두 동짜리 아파트, 이런 것까지 다 취합을 하거든요. 계약서를 다 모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그 어떤 5억짜리, 3억짜리 여기에 갭투자가 많이 들어가고 젊은 친구들이 많이 들어갔다고 영끌에서. 50억짜리, 40억짜리는요, 급매물도 안 나와. 지들끼리 막 그 리그를 벌이듯이 올린다니까. 자, 서울의 경우는 전월보다 실거래가 지수가 0.95% 내리면서 2019년 1월 이후 약 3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다. 2019년 1월이 언제냐면요, 이게 12.16 대책 이후예요. 12.16 대책 이후 4개월 정도 1월 1, 2, 3, 4까지 빠졌을 때인 거예요. 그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서울 5개 권역의 지수는 모두 다 빠졌다. 지난달에는 오른 데도 있었는데, 자, 도심권, 지난달에 도심권이 올랐었어. 2.71%, 0.19% 각각 올랐던 그러니까 도심권이 2.71%, 서부권은 0.19%. 근데 12월 들어서는 그 도심권이 2.1%, 특히 서부권이 3.9% 폭락이에요. 여러분들 은평구에서 하락하는 아파트 되게 많이 나온 거 아시죠? 그게 이제 반영이 된 거야 이제. 또 동부권도 조금 빠지고 서남권도 좀 빠지고 동남권은 좀 덜 빠졌어요. 동남권. 그리고 동남권은요 1월 그 잠정치 있죠. 플러스야, 플러스. 왜냐면 아직도 여러분들 지금 서초, 반포주공 막 송파는 좀 꺾였는데 강남이랑 서초는 아직도 쌩쌩해. 지금 압구정 신현대 막 14억 올랐잖아요. 이런 게 되게 띄엄띄엄 나온다니까. 근데 그런 까지 다 포함하니까.
일단 실거래가 지수는 그 실제 거래된 실거래 가격을 이전 거래와 비교해 지수한 거, 이런 걸 거래쌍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거래가 없는 건 안 해요. 저 같은 경우는 3년 만에 한번 거래된 거 그것도 포함하거든요. 그럼 갑자기 50% 올라, 아파트가 3년 만에 거래됐으니까. 근데 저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를 엑셀로 그냥 로직을 그렇게 단순하게 해놨기 때문에. 근데 그 국토부는 층과 향이랑 다 따로따로 해요. 이 3층 거래된 거랑 32층 거래된 거랑 같이 쌍을 안 맺어. 저는 그냥 3층이 거래됐다가 33층이 거래되면 폭등한 거로 나온다고. 그 다음에 또 1층이 거래되면 또 폭락한 거로 나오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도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 여러분들 보세요. 광주를 제외한 부산, 대구, 대전, 울산 등 4대 광역시 지수가 전월보다 하락했다. 여러분들 광주 플러스 난 거 보이시죠? 제가 맨날마다 방송할 때마다 광주만 빼고 플러스, 광주만 빼고 플러스 계속 그 얘기 하죠. 광주만 이상하다니까. 근데 얼마나 버틸라나? 아, 그리고 여기 나오네요. 보세요. 1월 잠정치는 전국 0.57% 마이너스, 수도권 0.75 마이너스, 서울 0.39% 마이너스 등 마이너스를 기록하면 석 달 연속 가격 하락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자, 근데 보세요. 서울이 0.39잖아요. 이거 0.65, 0.6 이렇게 마이너스 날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위기의식을 느낀 부동산 사장님들이 하락한 거래를 빨리 신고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토부가 취합한 반절 있잖아요. 한 달치. 원래 두 달치를 해야 되는데 한 달치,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신고된 것만 갖고 취합을 했는데 그 한 달치 취합한 거에는요, 그 저가 급락한 거 이런 거에 덜 포함돼 있어요. 그거는 미룬다고, 미뤄. 그러니까 제가 12월도 똑같았어요. 12월도 0.3인가 0.3가밖에 마이너스가 아니었다고. 그런데 갑자기 0.9가 마이너스가 된 거야. 그러면 이것도 0.39도 분명히 0.5, 0.6 이렇게 마이너스가 커질 거예요. 그걸 감안하시고 보세요. 이건 엘리엇 아니면 아무도 얘기 안 하는 거야. 이건 엑셀로 매일 다운받고 이 노가다를 하는 그 고충이 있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 데이터 다운받아갖고 입력한 거예요. 자, 일단 입력했습니다. 자, 왼쪽은 전국 9개 도, 오른쪽은 7개 광역시입니다. 제 데이터가 아니라 국토부 자료예요. 제 것도 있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까지가 제 데이터고요. 여기는 국토부 거예요. 9개, 9개 도예요. 여기 가느다란 거잖아요. 가느다란 거. 여기에 보니까 그린이라고 돼 있네. 그린 존. 이게 9억 이하의 아파트, 노도강 금강구 같은 거 엄청 올랐잖아요. 엄청 올른 다음에 빠졌어요. 근데 경기도 실거래가는 더 올랐어. 이거 국토부 거예요. 10월달에 상투치고 지금 3개월째 급락을 하고 있죠. 실제로는 두 달 하락했다고 그러는데 제가 잠정치까지 넣었어요. 아마 이 잠정치는 아마 더 하락이 더 깊어질 거예요.
안 빠진 데가 없죠? 다 빠졌어요. 자, 근데 서울 같은 경우 여기도 보세요. 서울 전국 다 빠진 거, 이거 제 데이터예요. 자, 그 다음에 7개 광역시를 볼게요. 여기에 핑크존, 스타존, 그린존 이거 제 거예요. 여기 희미하게 그린존 이렇게 되는 거죠. 희미한 거는 제 데이터예요. 제 데이터. 같이 비교하는 건데 보니까 큰 차이가 없어. 자, 세종시는 작년 1월부터 시작해갖고 올 1월까지도 빠져요. 황당하게 빠지죠. 자, 인천도 10월달에 상투치고 11월까지 좀 어느 정도 버티다가 좀 빠져요. 급락하고 있죠. 자, 서울도 그렇고 대전이 급락을 하네. 보세요. 대전이 서울보다 덜 하락했어요. 그러다가 이번 달에 확 빠져버려. 이거 국토부 거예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광주만 혼자 오르다가 꺾였죠. 대구는 점점 점점 낙폭이 커지는 것 같아요. 대구는 7월달이 상투야. 7월달이. 그 다음에 대전의 낙폭이 엄청 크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세종시의 영향을 대구랑 대전이랑 세종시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이제 입주 물량도 많고. 자, 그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도권과 전국을 비교하는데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이게 수도권, 여기는 뭐냐면 1번 전국, 2번 수도권, 3번 지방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걸 갖다가 4번, 5번, 6번은 광역시만 따로 띄고요. 또 지방광역시만 따로 띄고요. 그 다음에 지방도만 따로 띈 거예요. 지방은 지방인데 솔직히 부산은 무슨 지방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 광역시잖아요. 그 대신 그 9대 광역시 말고 있죠. 뭐 나주 이런 그 중소도시 있잖아요. 광역시, 나주 광역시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 것만 따로 모으면 좀 약하고, 그리고 읍면 소재지에 있는 거, 그러니까 광역시 다 빼고 읍면 소재지만 있는 도, 그걸 6번 지방도니까 가장 약하죠. 가장 약하니까 빠지는 것도 가장 덜 빠져요. 자, 이번엔 서울 5권역입니다. 동부권 9월달에 상투치고 빠져요. 아, 이거 물가를 반영한 거예요. 여기 R이라고 써 있는 거는 리얼이에요. 리얼. 소비자 물가지수를 반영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 상승할 거를 요만큼 상승했다고 하는 거고, 요만큼 하락했다는 거를 요만큼 하락했다고 이렇게 조금씩 보정해 주는 거예요. 그 방향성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에 서남권 있어. 서남권. 서남권이 아니라. 아, 예, 도심권. 도심권 보세요. 이거 아닌데? 어디가? 아, 이거 도심권. 도심권 올랐다가 빠진 거예요. 이번 달 거는, 그러니까 1월 달 거는 빼세요. 그냥 신문에 안 난 거예요. 이건 잠정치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빨간 거 동남권이 아직 살아있어요. 동남권이 먼저 꺾였거든요. 동남권은 9월이 상태야. 9월이. 다른 건 다 10월인데 먼저 슬슬슬 꺾였어. 그러다가 1월 달에 탁 치고 올라온 게 이게 저기 강남.
그다음 압구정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반포 주공 같은 것도 그리고 송파에 잠실 주공 있죠. 그 재건축들이 좀 강남권에 재건축들이 세. 그 다음에 강동구는 그냥 그저 그런데, 특히 송파보다는 강남구랑 서초구가 아직도 세요. 근데 과연 이 고점까지도 넘길까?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자, 급하게 빠지는 거 보이시죠? 보세요. 서부권은 급하게 빠졌다가 보합이네, 이번 달. 근데 지금 여기에 나온 거는요, 잠정치잖아요. 실제로는 조금씩 더 빠질 거야. 과거에도 그래서 과거에도. 자, 여기까지 국토부 거 신문에 난 걸 그대로 봤고요. 자, 이거는 이건 2007년 버블 세븐 당시를 고점으로 쳤을 때의 그래프니까 이건 제가 나중에 차츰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랑 그냥 기간이 달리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7개 광역시, 이것도 스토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걸 예를 들어 볼게요. 2007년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서울 아파트 망가질 때 웬만한 데가 다 망가졌거든, 하락했는데 인천만 올랐어요. 인천만. 이때 노도강 금강구가 올랐죠. 인천도 같이 올랐어. 7개 광역시 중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부산시가 폭락할 때 광주는 올랐네. 그 다음에 울산도 빠졌네. 파란색 대구는 올랐네. 그 다음에 여기 인천은 그냥 빌빌했고, 까만색이 대전도 빌빌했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세종이, 여기서부터 세종 보세요. 세종 올랐다가 빠진 거. 요건 제가 나중에 따로 또 방송할 시간이 있으니까, 자, 이건 2007년 말을, 그러니까 2007년 초 버블 세븐 상투기를 기준으로 한 거예요. 자, 이건 서울 5권역 비슷하죠? 이걸 보시면 되겠네. 이거 버블 세븐 무너질 때죠. 이거 버블 세븐 무너질 때 노도강 폭등한 거 보이시죠? 서울 동부권이에요. 동부권. 근데 지금은 방향이 다 같아요. 더 빠지느냐 덜 빠지느냐의 차이지. 그 다음에 또 볼게. 이번에는 전국이랑 비교한 거. 이게 어디냐면 이게 그린존이네요. 제 겁니다. 제 거. 그린존. 요거는 옐로우 존이에요. 15억에서 9억 사이. 그 다음에 핑크 존이 여기 가려서 안 보이네요. 여기 요 빨간 거랑 거의 같이 가요. 빨간 거 이렇게. 여기 희미한 핑크 있죠? 진한 핑크 말고, 진한 핑크는 지방광역시, 파란 거는 서울 전체 실거래가 지수, 까만 거는 전국 실거래가 지수, 그 다음에 파란 거는 지방도, 읍면만 있는 거. 그러니까 그 광역시 뺀 거. <coughs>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게 KB 지수인데 물가를 반영한 건데 멈췄죠. 살짝 약하죠. 그 다음에 그 부동산원의 월간 데이터도 멈췄죠. 자, 그리고 국토부에서 발표한 실거래가 지수 빠지고 있죠. 제 것도 빨간색도 빠지죠. 자, 여기까지 비교해서 본 거고요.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당선될 때 진짜 바닥일 때 저점을 한 거예요. 잘 보시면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요. 보세요. 여기서 잘 보시면 빨간 거는 2012년 말 2013년 초에 바닥을 찍고 오르죠. 빨간 거 이거 제 거예요. 제 거. 요 파란 거는 국토부 거예요. 전수조사한 거. 근데 초록색은 옛날에 감정원, 그 다음에 분홍색은 KB예요. 여러분들 늦죠? 실거래가가 바닥을 쳤는데 얘네들은 8, 9개월 있다가 바닥 쳤다고 나오고 또 바닥 쳤어도 금방 못 올라요. 얘는 벌써 한 2, 3억 차이 난다니까, 이 차이가. 그러니까 그 KB가 바닥 쳤다고 그래갖고 딱 살려고 가보면 이미 여기서 인력이 올라 있다니까. 한강 보이고 그 똘똘한 거는 막 3, 4억이 올라 있어. 그럼 맨날 그 부동산 사장님이 그러잖아요. 아, 총각 왜 인제 왔어? 진짜 오라니까 벌써 바닥치고 3억씩 올랐다니까. 내가 진짜 오랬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 맨날 가서 꼬치 펴요. 저는 왜 총각으로 보이지? 저 아직도 저를 총각으로 보는 부동산 사장님 아주머니들이 많아요. 특히 40대 초반, 진짜 40대 초반이면 부동산 경험도 없는 분인데 50대, 60대는, 60은 돼야지 부동산에서 이 바닥에서 한 20, 30년 잔뼈가 굵었다 그래가지고 좀 배울 게 있는데 40대 초반은 그 부동산 그 37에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 따가지고 이제 막 사무장 거쳐가지고 이제 사무실 하나 차렸는데 경험이 없어. 그런 분들은 좀 나이 드신 분한테 가세요. 자, 이건 확대한 겁니다. 확대한 거. 자, 이거는 시가총액 100개. 요거는 하늘색은 400개. 선도 아파트도 물가를 반영했어요. 그 대신 이거를. 그 다음에 아까는 물가를 반영 안 했는데 여기다 제가 실질이라고 했잖아요. 실질. 물가를 반영하면요 살짝 살짝 굽어. 물가를 못 이겨 지금 얘네들이. 다 못 이긴다고요. 명목은 아직도 플러스예요. 그런데 실질 지수는 9월달 10월달에 상투 차고 빠지고 있다니까 지금. 제 데이터뿐만 아니라. 자, 그리고 그 차이를 얘기한 게 과거에도 보면 실거래가 지수가 빠지고 난 다음에 3개월 있다가 KB나 부동산이 상투를 치더라. 2008년도, 2009년에도 실거래가 지수가 빠지고 난 다음에 한 5개월 정도 있다가 부동산원이나 KB나 상투치고 빠지더라. 바닥에선 그게 심하더라. 방금 봤듯이 국토부 실거래가는 바닥치고 올랐는데 얘는 8월달이나 9월달 가서 바닥쳤다고 그런다. 근데 이거를 아는 거는요, 8월달 바닥은요 11월달에 알 수 있어요. 아, 10월달에 알 수 있어. 왜? 8월달 고점이 나왔어. 계속 올라. 아니, 계속 빠져. 이제 저점이니까. 근데 9월달에 그 상승했다고 나와요. 근데 그 9월달 데이터를 언제 알죠? 10월 초에 알죠. 즉 8월달이 바닥이었다는 거를 10월달에 안다고. 근데 그 바닥도 진짜 바닥이 아니야. 그래갖고 사장님 8월달에 바닥 쳤다는데 좀 두 달 정도 지났지만 지금 싸게 사야겠는데 그랬더니, 아, 총각 왜 이제 와. 12월 12일 날 바닥 쳤다고 여기 국토부에서 발표했는데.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엘리엇 방송을 끝까지 잘 보셔야 돼요. 매수하려는 사람은 계속 이걸 추적을 해야 돼. 물론 당장 그 매수 신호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계속 추적하면서 상승할 때는 허수주문 자전 돌려가지고 호가를 올리죠.
근데 하락에 막 5년차, 7년차 이렇게 빠지면요, 어떤 짓을 하냐면 자전을 돌려가지고 신저가를 만들어 버려요. 그래가지고 버티든 버티든 매도하려고 막 집 내놨던 사람들, 아유 3천만 원이라도 낮춰서 팔아주세요. 아유 나 급하니까 그냥 5천만 원 이거 그냥 다 깎아달라는 데서 깎아줘서 팔아. 이런 식으로 한다니까. 그 세력, 그 물량을 나오게 하기 위해서 허수주문, 그 다음에 자전거래, 오토바이가 아니래 자전거래, 그러면서 신저가를 자꾸 만든다고. 분명해요. 이건 주식시장에서는 비일비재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하락 국면이 과거에 우리가 8년 넘게 봐왔던 상승 국면 있죠. 그거를 그대로 반대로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최근 한 6개월 동안 그 펌프질하면서 올리면서 그 고가에 거래된 거는 빨리 신고 안 한 거 있죠. 그게 막바지 국면, 하락의 막바지 국면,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막바지 국면에서는 그 하락한 거를 빨리 신고를 안 하고 상승한 것만 먼저 신고를 하거나, 그 다음에 자전거래 돌리면서 그 신저가 나왔다고 해서 펌프, 거기 부동산 카페나 이런 데다가 아니면 유튜버 거기다가 막 비참하게 만들어. 사람 주택 갖고 물려있는 사람 있죠. 막 손해받고 몇억 손해봐 있고 영끌 해갖고 좀 그런 사람들 비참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때 나온 게 뭔지 알아요? 하우스 푸어, 벼락 빚거지 이렇게 만들어갖고 집을 갖고 있으면 창피한 거야. 아이고 너 얼마나 손해봤니? 명절 때는 가기가 그러. 야 너 그때 사지 말라 그랬더니 너 사가지고 좀 너 한 몇억 손해봤지? 조카 어떻게 된 거야? 막 이렇게 듣기 싫으니까 명절 때 친척집에 안 가. 아파트 없는 사람이 작년 재작년에 친척집에 명절 때 안 가고 집에 처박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현상이 정확히 반대로 바닥에서 나타나니까 그걸 짐작하고 미리 알고 있어야 돼 우리가. 그래서 속지 말고 남들보다 일찍 아, 총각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제일 싸게 샀네. 어우 이뻐 그러면서 막 볼을 잡고 막 흔들어. <laughs> 총각한테 원래 그런 거예요. 자, 방송을 이거 지워야지. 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 급매물만 팔린다. 국토부 실거래가지수 3개월 연속 하락. 여기서 3개월이란 거는 1월 달은 잠정치지만 잠정치보다 더 하락할 것 같다. 왜? 12월도 그랬거든. 제가 나중에 올라갈 때는 잠정치보다 왜 덜 오르거나 오히려 빠졌는지, 또는 최근에 잠정치보다 더 하락하는지 그거를 그래프랑 통계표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잠정치만 따로 모으는 사람이 없어. 저는 잠정치를 매번 모아요. 그래갖고 비교를 하거든. 그러면서 공부하는 거야. 저도 그래도 이 바닥에서 한 1, 2년, 2, 3년 부동산은 한 3, 4년부터 계속 전에 팠어요. 남들보다. 저 한 번 파면요, 막 귀도 파고 코도 팔고 막 그래요. <laughs> 엄청 파. 그래갖고 빨리 익혀. 기타도 남들보다 훨씬 빨리 배웠어요. 거기 기타만 미쳐가지고 고3 때 공부 안 하고 기타 미쳐가지고 Highway Star를 하다가 안 되니까 또 뭐 Stairway to Heaven 또 하다가 안 되니까 Temple of the King 하니까 아, 이건 좀 할만해. 아, 보컬 그룹이었으면 이거 유튜브 안 하고서 아, 음악 유튜브 할 뻔했는데 그럼. 아, 그럼 제 얼굴 딱 노출하면서 선글라스 끼고 아유, 그만. 자, 오늘 방송 유효했죠. 이거 이런 방송 없어요 진짜. 국토부 실거래가 이렇게 정밀하게 분석하는 사람 진짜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엘리엇 말고는 없어요. 자, 여기 커피, 여기 커피. 요즘에 커피 후원하란 말 제가 안 하죠? 자, 이게 율무차 후원으로 바꿨어요. 여러분들 커피 후원하지 마시고 율무차 후원으로 바꿨으니까. 아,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55도네. 좀 식었네. 신기한 거 많이 갖고 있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쁘시면 1.5배 2배속으로 들으면요, 제 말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저도 2배속으로 들으면 왜 이렇게 재밌냐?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